안녕하세요. 야근하는 조쏘기업 이팀장입니다. 오늘은 건조기를 큰맘 먹고 구입하려고 하는데 어떤 걸로 사야 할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 각종 상황에 맞는 1인 가구부터 3, 4인 가족 그리고 신혼부부에게 가장 추천하는 좋은 건조기를 추천드립니다. 저는 원룸에서 혼자 살아서 공간 많이 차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런 분들에게 신일 미니 의류 건조기 3kg짜리를 추천드립니다. 가격은 40만원대고요. 원룸에 사는 사람에게 딱 좋은 건조기입니다. 수건 5개, 반팔티 3개, 빤스 6개 정도 들어가는 크기입니다. 공간 많이 차지 않하고 자가 설치가 간편합니다. 단점은 소음이 생각보다 크다는 이야기가 있었고 AS가 구리다는 평이 있었습니다. 저는 집이 원룸까지는 아니고요. 얇은 이불까지는 건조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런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LG전자 트롬 듀얼 인버터 건조기 9kg고요. 방문 설치해드리고요. 가격은 90만원대입니다. 얇은 이불까지는 건조가 가능합니다. 일체형 배수통을 가지고 있고요. 스마트폰을 통해 원격 제어가 가능합니다. 단점은 건조가 생각보다 오래 걸리는 경우가 있고 장기적으로 생각한다면 9kg짜리 건조기보다 돈 조금 더 보태서 14kg짜리 건조기를 구매하는 것을 추천한다는 평이 많았습니다. 다음 제품 14kg짜리 건조기입니다. 삼성전자 그란데 건조기 14kg 방문 설치 가능하고요. 가격은 약 120만원대입니다. 여기서부터는 두꺼운 이불이 건조가 가능한데요. 9개 센서로 빠르게 초고속 건조를 시킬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42분 이내 건조가 굉장히 빨리 됩니다. 60도를 넘지 않아서 옷감 손상을 최소화시켜주고요. 그리고 필터는 안심 필터로 3차 필터까지 제공됩니다. 삼성 제품 역시 스마트폰으로 원격 제어가 가능한데요. 단점으로는 설치 기사가 굉장히 불친절하다고 하네요. 저희는 이번에 결혼한 신혼부부인데 이왕이면 만능인 제일 좋은 건조기를 추천해주세요. 모든 제품 통틀어서 신혼부부에게 가장 인기 있는 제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삼성전자 삼성 그란데 AI 19kg짜리이고 가격은 200만원대입니다. 전국 어디든 무료 설치해준다고 하고요. 이 제품은 디자인이 멋스럽고 고급스럽게 잘 나오고 있는 비스포크 제품입니다. 이 건조기는 그냥 만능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리 두껍거나 큰 이불도 싹 다 건조가 가능하고요. AI 맞춤 건조로 만족도가 굉장히 높다고 합니다. 이는 센서가 굉장히 섬세해서 주기적으로 내부 온도와 습기를 감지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적의 건조 온도와 시간을 맞춰주는데요. 쾌속 코스를 이용하면 무려 39분 안에도 건조가 가능하다고 하네요. 역시 삼성이 가전제품 하나는 끝장나게 잘 만드는 것 같습니다. 용량 걱정 없이 만능 건조기를 찾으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이만 야근하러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만약 건조기를 구매하실 거면 이왕 제 링크를 통해서 구매해 주신다면 저의 퇴사에 도움이 됩니다.